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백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코로나십구 속에 치러지는 두 번째 수능인데요. 고삼 교실 표정과 함께 학습 전략을 살펴봅니다. 박영하 기자입니다.
짧은 여름방학을 마치고 개학한 고삼 교실. 선생님의 열띤 강의와 집중하는 수험생들의 표정 속에 긴장감이 흐릅니다. 백 일 앞으로 다가온 수능. 선생님은 고삐를 다잡습니다.
새로운 것 보는 것보다 했던 거 다시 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가는 겁니다. 네. 갑시다. (파이팅!) 네.
올해는 지난해에 이어 코로나십구 속에 치러지는 두 번째 수능입니다. 어려운 학습 환경에 불안감이 클 수도 있지만 수험생들의 마음가짐은 의연합니다.
남은 기간 방역수칙 잘 지키고 또 백신 이 차 접종도 맞고 공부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결국에는 힘든 수험생활을 겪은 건 맞지만 앞으로도 이걸 계기로 더 어, 발전된 모습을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특히 올해는 문이과 통합형으로 치러지는 첫 수능입니다. 국어와 수학 영역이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 구조로 치러지는데 웬만하면 선택 과목을 바꾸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선택 과목을 바꾸게 되면 어, 아무래도 어, 다뤄보지 않는 문제들을 새로 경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남은 기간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출제 유형을 익히는 한편 실전처럼 시간 내에 문제를 푸는 연습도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한편 입시업계는 올해 수능에서 재수와 삼수 등 이른바 N수생의 응시 비율이 사상 최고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영하입니다.